칠 마팔 더하기 십이 나누기 마사지. 얘 먼저 계산하면 마삼, 칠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정답은 마사. 다음 A가 B보다 크고 부호가 다르니까 A가 양수, B가 음수. 그러면 얘는 양수, 얘는 음수, 얘는 음수, 얘는 양수. 그럼 밖으로 꺼내면 양수는 그대로 여기 마이너스 있고 음수는 마이너스 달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있고 그 다음에 음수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지. 마이너스 이에이가 마이너스 달고, 그 다음에 양수면 그냥 그대로 나와. 그러면 플러스 되고 여기 플러스. 아, 그럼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에이 마 B니까 정답은 마 A. 다음 삼 번 루트 삼십육 루트 육십사. 그럼 삼 엔이 삼십육보다 크고 육십사보다 작다. 그럼 n은 십이보다 크고 이십일 점 얼마 얼마보다 작지. 그럼 최소값은 십삼, 최대값은 이십일. 그럼 빼면 팔. 다음 동시에 자연수가 된대요. 얘가 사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x니까 x에 꼭 삼이 있어야 되지. 삼 곱하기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면 돼. 그럼 x가 삼부터 되죠. 삼 집어넣으면 루트 사십오니까 자연수 안 되고, 다음 삼 곱하기 이의 제곱 십이를 집어넣으면 루트 삼십육이니까 육으로 자연수가 되네. 그럼 따라서 x는 십이.